서울시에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추석 제수용품을 백오십삼 개 시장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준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볼게요. 다양한 종류의 복지 소식을 몰라서 놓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참여 시장들은 공통적으로 행사 기간 동안 명절 제수용품과 농수축산물을 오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 판매한다는데요. 일부 시장에서는 의류, 신발 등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싸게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일정 금액 이상을 구매하시게 되면 온누리 상품권을 증정하는 페이백과 추첨을 통해서 명절 선물 세트 등 경품을 지급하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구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 구십사 개 전통시장에서 주변 도로 무료 주정차를 두 시간 동안 한시적으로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행사들을 하는지 시장별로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이왕이면 이런 데 참여하셔서 상품권도 타고 라면도 타고 이런 이벤트에 당첨되면 기분도 좋죠. 그러면 각 시장별로 어떤 이벤트를 하고 어떤 할인 행사들을 하는지 알아볼게요. 먼저 종로구 어린이 한복 최저가 할인 행사를 하고 꽝 없는 행운잡기 룰렛 게임을 합니다. 다음 중구의 신중앙시장 코로나 마스크를 증정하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하실 경우에 온누리 상품권 또는 경품을 증정한다고 하네요. 다음 용산의 용문시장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신 경우 상품으로 라면을 준다고 하고요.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하실 경우에는 고급 캐리어나 장바구니 등을 준다고 합니다. 다음 성동구 한양대 앞 상점가에서 룰렛 돌리기 행사를 하고요. 꽝이 없다네요. 최소한 치약이나 칫솔 같은 거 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음 광진구의 면곡시장 장바구니를 증정해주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하실 경우에는 온누리 상품권을 준다고 합니다. 다음 동대문구 답십리 건축자재시장 사은품으로 스팸 세트, 참기름, 들기름 세트를 준다고 하고요. 영광 굴비 할인 행사한다고 합니다. 다음 중랑구의 우림골목시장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할 경우 온누리 상품권을 준다고 하고요. 성북구의 정릉시장 삼만 원 이상 결제할 경우 즉석 경품권으로 온누리 상품권, 라면 등을 증정한다고 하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할 경우에는 온누리 상품권 또는 라면 준다고 해요. 다음 강북구의 수유재래시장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할 경우에 부침가루, 식용유 등을 준다고 하네요.
다음 도봉구 창동 신창시장 방문 고객을 대상으로 키친타올, 마스크, 손세정제, 화이트 물티슈 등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다음 노원구의 공릉동 도깨비시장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할 경우 온누리 상품권을 증정한다고 하고, 은평구 증산종합시장의 경우 방문 어린이 및 학생에게 풍선아트 무료 증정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어린이들이 좋아하겠네요. 그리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하실 경우 온누리 상품권 증정해줍니다. 다음 서대문구의 백년시장 방문 고객에게 송편을 준다고 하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할 경우 파 한 단을 증정해준다고 하네요. 증정품이 정말 다양하네요. 마포구의 홍대 걷고 싶은 거리 상점 롤렛 경품 행사를 진행하고요. 양천구의 신영시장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할 경우 온누리 상품권 증정, 화곡동의 화곡본동시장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할 경우 온누리 상품권 증정 또는 뽑기 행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금천구 독산동 만나는 거리 상점 일정 금액 이상 구매 고객에게 추석 선물 세트를 증정하는데요. 백 개 선착순입니다. 그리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온라인 상품권 증정하고요. 선유도역 골목형 상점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온라인 상품권 증정, 동작구의 남성 사계시장 사랑의 떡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온라인 상품권 증정. 다음 관악구의 신림중앙시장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락앤락 반찬통 또는 온라인 상품권을 지급해주고, 강남구의 개포시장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온라인 상품권 지급 또는 키친타올 증정해준다고 하네요. 송파구의 경우 명절맞이 민속놀이를 체험할 수 있고요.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온라인 상품권 증정. 강동구 둔촌역 전통시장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온라인 상품권 증정해준다고 해요. 이상으로 서울시에서 발표한 백오십삼 개 시장에서 최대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는 내용 알아봤고요. 각종 이벤트와 사은품도 증정되니까요. 관심 가져보세요. 영상 여기까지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